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유진입니다. 자, 현재 시간을 기점으로 금일 비트코인은 상승을 했지만 무뎅코인은 그와 반대로 약간의 조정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오늘 방송은 예정에 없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달드릴 정보사항을 입수했기 때문에 급하게 방송부터 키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무뎅 재단 측에서 lockup 물량 해제와 토큰 소각을 동시에 발표한다는 호재를 입수하게 됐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점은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이 두 가지 이슈가 겹치게 되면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현재 구간에서 적어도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통 lockup 해제 이슈가 등장하게 되면 단기적으로 매물 물량 부담이 생기면서 오늘처럼 조정이 나타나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차트만 보기보단 이러한 내부 정보를 통해서 면밀하게 매매 계획을 세우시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단 측 내부자로부터 입수한 공식 문서를 기반으로 무뎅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토큰 소각 일정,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재단 측에서 바라보고 있는 재단 목표가까지 이러한 항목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시고 현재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는데 좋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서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서 해당 코인의 앞으로 운용 계획까지 모두 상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잘 모르시는 부분이 코인이 시장에 새로 상장이 될 때 유통량의 백 퍼센트가 전부 시장에 풀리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오십 퍼센트 정도만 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백 개의 코인 중에서 약 오십 개 정도의 코인만이 시장에 상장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 나머지 이 오십 퍼센트의 막대한 물량은 어떻게 되냐? 바로 재단 측에서 일정 기간 동안 보유를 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lockup 기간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lockup이 해제가 되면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자동으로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재단 측 역시 lockup이 풀리기 전까지는 일정 수준의 시세 차익을 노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고점을 형성해 놓은 뒤에 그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점은 우리가 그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동일한 흐름에 맞춰서 움직여야 된다는 건데요. 결론은 재단이 목표를 삼는 구간과 우리의 매도 타이밍을 최대한 일치시키는 것이 핵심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정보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마이크 앞에 앉게 됐고요. 오늘 영상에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이 계획하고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 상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재단 문서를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가자면 물량을 의도적으로 모았다면 당연히 그 반대도 있겠죠. 락업 물량이 소각이 되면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희소성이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가격이 단기간에만 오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단가 흐름 자체가 고점 구간에서 안정적이게 이어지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현상이 다른 단기 호재처럼 잠깐 반짝이고 끝나는 움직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급 축소가 지속적인 영향을 주는 만큼 장기적으로도 상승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이번 이슈는 단발성 반등 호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성을 기대할 수 있는 엄청난 호재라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해드릴 공유 문서가 왜 그렇게까지 중요한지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공식 문서대로 재단의 흐름에 탑승만 한다면 좋은 결과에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듯이 지금과 같은 시장상에서는 정확한 정보와 분석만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요즘 글로벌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은 전체적인 차트 부분이 상당히 붕괴된 모습에 이미 가깝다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런 상태에서 단순히 차트 모양만 보고 진입한다면 손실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매수에 나서는 것보다 남들은 잘 모르는 내부 정보를 발판으로 매매하는 방법이 가장 현명한 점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일정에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재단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말 없이 재단의 공식 문서를 깔끔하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의 매매 타점을 면밀하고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해당 사이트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존하는 사이트입니다. 자, 소위 말하는 네이버나 다음, 구글 같은 대형 사이트에 검색을 해도 제일 상단에 뜨는 유명한 문자 보내는 사이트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전송 내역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져 있는 발신 번호랑 동일한 것도 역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께 잡아드린 이날의 펀디엑스 코인의 실제 차트를 잠시 확인해 보자면 사월 이십팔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자세한 타점을 바탕으로 추천드린 해당 종목에서 기분 좋은 성과를 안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 휴대폰을 보고 계신 분들께 간편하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제 영상 설명칸에 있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여기 보이는 사진처럼 간편하게 저한테 궁금하신 내용을 문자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문자는 특정 사이트 가입 요구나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자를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제가 한 분 한 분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절대로 잊지 마시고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입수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한유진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